뭐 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우리 기는 우리가 기를 볼 수가 없어요. 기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사실 기는 볼 수 있다는 것보다 느낄 수 있다, 느낄 수 있다. 이게 정답이겠습니다. 기가 볼 수 있다는 건 얘기 안 되고요. 예. 기를 느낄 수 있다, 이, 이건데, 뭐 실제 기가 우리가 동양하는, 동양학을 하는 입장에서는 뭐 기는 떠날 수 없는 우리의 화두고, 우리의 실제 뭐 이걸 바탕으로 다 이루어진 거니까, 우리 학문들은요. 아까 얘기한 대로 기는 에너지다, 이렇게 제가 서, 설명했습니다. 여기, 여기 또 에너, 여기 어떻게 또 우연인지 에너지와 관계되셔서 일하시는 분 계시고, 뭐 그렇다고 이 에너지가 딱 니 거라고 보지 않고요. 제가 볼 때 이 에너지의 좀 포괄적인 개념? 기가 좀 더 포괄적인 개념, 뭐 이 정도라고 보는데, 뭐라고 우리, 우리, 우리가 현대 용어로 얘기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냥, 그냥 쉽게 그냥 에너지 이렇게 하고 받아들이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에 똑같은 것만은 아니다. 좀 누가 포괄적이고 뭐 이런 개념만 붙여줬더라고 뭐 이렇게 되겠죠. 이 정도인데, 이걸 갖다가 기가, 기가 진짜 존재하느냐, 이걸 갖다가 이제 설명을 한 분이 있습니다. 그 조, 조선 말에 보면은 제가 생각나는 최항이라는, 최항이라는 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조, 조선 말에 보면 실하게 그분 책에 보면 기를 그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이 문창호지에다가, 문창호지 하면 젊은 사람들 잘 모를걸. 창호지, 창호지 문화만 아나? <laughs> 잘, 잘 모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창호지 문을 가지고 설명하더라고요. 뭐냐면 그 예전에는 다 옛날에는 집들이 조그맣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문을 확 열면 저쪽에 문이 또 하나 있었어요. 이쪽에 문이 딱 열면 저쪽이 열린다는 얘기죠. 그런 설명하더라고요. 기라는 것이 실제 존재한다는 것은 어디 꽉 차 있다. 자, 봐라. 이쪽 문에서 오른쪽 문을 열으면 왼쪽 문이 열리지 않냐. 이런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사람에서는 이게 설명이 안 돼요, 이제. <laughs> 근데 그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기란, 기라는 것이 바람이 아니고 이쪽에서 얘기하다 보면 촛불이 저쪽에서 움직인다. 네, 기가 전달되기 때문에 바람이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기가 전달되는 것이다. 이렇게 또 설명하셔서 두 가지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이게 뭐 설명이 지금에 와서 우리 현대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과연 설명이 충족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분도 있다. 이건 십팔 세기 때 실학에도 뭐 거두고 뭐 그런 분인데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저는 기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은 뭐랄까요. 가만히 눈을 감고요. 눈을, 눈을 감고 이 사람 눈 기전에 눈을 감고 가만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비벼보세요. 비, 비, 비벼보세요. 이걸 비비고 비비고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고 눈 감고 가만히 있으면요. 이게 좀 이렇게 끌어당깁니다. 서로 손, 손바닥이 이렇게 비벼보세요. 돌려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눈을 감고 살짝 이렇게 좀 떴다 떴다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처럼. 그러면은 가까이 가까이. 고수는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느끼는데 아니, 아니, 고수지 잘, 아, 죄송합니다. 내가. <laughs> 이거 고수인데 내가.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이게 싹 느끼면요, 이게 지금 땡기고 플러스가 이렇게 땡기는 그런 감을 느껴요. 약간씩 이 자수처럼요. 아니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가만히 고수는 가만히 있어도 돼요. 근데 하수는 이제 늘었다 줄었다 이렇게 한번 한번 다 이렇게 해보세요. 한번. 뭔가 뜨, 뜨끈한 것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느낍니다. 이게. 예. 이것이 기가 옵니다. 이것이 지금 제가 저희가 볼 때는 좀 뜨겁고 나 뜨겁고 찬 것이 왔다 갔다 하지만은 이 밖에서 사람이 만지면 한쪽 손 뜨겁고 한쪽 손 차요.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하나는 플러스 되고 하나는 마이너스 당이 됩니다. 이 두 개가. 그냥 이때 평소에는 같은데 그냥 제로인데 갑자기 돼가지고 이게 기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하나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기가 세면 셀수록 한쪽 플러스 마이너스 확 드러나는 거죠. 이쪽은 뜨겁고 이쪽은 차고 확 드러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모르는데 뭐 처음 뭐, 뭐 좀 기술을 많이 하는 사람들 이렇게 만져보면요, 겁이 나죠. 한쪽이 딱 크니까요. 예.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생겨서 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기가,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면 플러스면 나온다는 얘기고 하나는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기라는 것은 밖에 하고 나하고 소통을 합니다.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소, 소통을 하게 돼요. 예. 이게 기의 속성입니다. 그래가지고 쉽게 말하면 기는 어떻게, 어디에 나오느냐. 숨을 들여쉬면 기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는 그 에너지 불변 법칙, 보존 법칙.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은 에너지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기가. 그러면 손에 의해서 기가 일로 나갑니다. 실제로요. 실제로 나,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거 갖다가 처음에는 우리 초보자도 아까 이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조금 느끼겠지만 조금 세게 우리가 조금 훈련이 되면은 내가 숨을 들었으면 기가 일로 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 뭐예요? 촛불에 가까이 대고 내가 숨을 들었으면은 촛불이 흔들린다는 얘기입니다. 촛불이 기가 나가고 있는 거예요. 손에서. 실제로, 실제로 나갑니다. 좀 손보다 나갑니다. 가까이 그러니까 촛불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대고 촛불을 이렇게 대고 여기다가 손바닥 이렇게 대고 숨을 들었으면 촛불이 촛불이 흔들립니다. 이렇게 실제로 움직입니다. 이게 기가죠. 그러니까 이게 훈련 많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기가 나가는 거죠. 그게 뭐예요? 단풍이죠. 그러니까 단풍을 할 때는 잘 모르지만 분명히 이 사람은 숨을 들이쉬고 있는 겁니다. <laughs> 들이쉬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됩니다. 이게, 이게 조금씩 해서 이게 움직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기의 움직임이니까 쉽게 해서 뭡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어도 넣고 빼고 이렇게 하듯이 뭐 팀원들도 뭐 이거 아닙니까? 예, 이게 이게 보사입니다. 예, 이게 소위 보사라고 그러죠. 예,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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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게 보사고 나오는 게 빼, 빼는 겁니다. 그래서 균형을 잡아나가는 거죠. 이게 기본 특히 기의 움직임만 알면은 뭐 큰 거 뭐 없겠습니다. 그래서 기의 움직임 자체가 실체라든지 이런 걸 좀 조금 이렇게 해보고 자꾸 느끼시면은 일단 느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동양 자체가 좀, 좀, 좀 더 현실에 와닿고 이렇게 뭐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기가 언제, 그러다 보면 이제 기라는 게 시체를 나게 되면은 다음에 이제 기가 어떻게 하면 많이 생기느냐, 어떻게 하면 내가 기를 많이 모을 수 있겠느냐, 뭐 그런 데 당연히 집중하게 되죠. 그럼 그 자체가 연구가 되면 그게 뭡니까? 건강이고 그게 병 고치는 거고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학문이 나와서 뭐 한의학이 나오고 기공이 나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나, 나오는 겁니다. 그분들이 해다가요. 예. 근데 기의 실체를 모르고 그냥 말만 가지고 하면은 그냥 잘못하면 말장난이 되는 거고 그냥 이러면 되고 이러는 거죠. 실제로는 뭐 좀 하면 좋겠습니다. 그, 예. 근데 아까 얘기했는데 기에는 기의 중심은 상화라고 했습니다. 상화. 저희가 이, 이겁니다. 기는 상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화는 열에 열. 제가 아까 좀 아까 열 얘기했지만 불이 이렇게 비비면 열이 납니다. 지금도 현재 이게 보시면 잘 비벼보면 지금도 현재 열이, 열이 나타납니다. 그 열 자체가 상, 상화예요. 아니 비비지 않아도 꼭이요. 예. 잘 이게 안 다니까 이게 접속이 접속이 안 되니까 비비지라는 거고요. 조금 마시면 이렇게 보면 이 열이 왔다 갔다 합니다. 열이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게 이게 상화, 이게 기입니다. 이게 기인데 기 속의 주체는 큰 차원은 열이라는 얘기죠. 열. 예. 그러니까 에너지가 강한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기가 잘 도는, 기가 강한 사람은 얼굴에서 기, 에너지가 잘 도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잘 도니까 열이 있고 열이 영열이 뭐 다 뭐 물론 정상 이상 넘어가는 건 아니지만 열이 열이 돌고 그러니까 당연히 화색이 좋죠. 그래서 얼굴이 보고 얼굴빛을 보면 아, 이 사람 기가 없다. 아, 이 사람 기가 없다. 뭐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미안한 얘기지만 얼굴을 보는데 시커멓게 해서 기가 아, 얼굴이 이렇게 죽은 거는 시커매요. 사람이 죽을 때 보면은 시커멓게 죽, 죽거든요. 기가 그리고 기가 살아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기가 밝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아, 돈 잘 벌고 자기가 평소에 착하려는 것처럼 펌을 다 잡고 하는데 얼굴이 다 죽어 있어요. 이건 뭐 <laughs> 이게 이거죠, 그죠? 네, 그냥 쉽게 쉽게 구분된다는 얘기죠. 자, 기라는 얘기를 해, 뭐 그냥 우연히 그냥 그냥 하고 넘어갑니다. 그냥 생각이 나서요. 어차피 기, 기 하는 날, 기 하는 그리고 요 지금은 이제 뭘 가까이냐면요. 그 기, 육기 중에서도 이제 지난 시간에는 개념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오늘은 그 변화라는 얘기를 합니다. 기의 그러니까 뭐 기, 뭐 개념하고 지난 시간에 했고요. 지금 변화에 대한 얘기인데 이거는 그냥 뭐 이건 말 그대로 개념이고요. 했던 거. 이거는 아예 뭐 그냥 수로서 이제 입증하는 그런 그런 식으로 써, 써주셨습니다. 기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데 했는데 주로 육십사라는 육십사라는 그런 거 가지고 입증을 하셨거든요. 근데, 근데 제 생각에는 육십사를 지금 굉장히 관계가 없습니다. 지금 육십사라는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책을 쓴 지가 언제냐면 육십 년, 육십 년대에 나온 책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년대에 이거를 썼, 쓴 겁니다. 아니면 오십 년대부터 생각을 하셨던지요. 오십 년대부터 생각을 해서 육십 년대에 쓰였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래서 육십 년대에 초판이 나온 겁니다. 근데 그때는 디엔에이 개념이 있었습니까? 제가 볼 때 디엔에이 개념이 그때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중나선 부정함수. 그때는 디엔에이 개념이 내가 볼 때는 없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뭐 만약에 있다고 치더라도 뭐 이슈가 되지 않는 그런 개념이고요. 근데 이런 것이 나왔을 때는 금방 이슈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디엔에이가 육십 년대는 없었을 겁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사라는 걸 지금 육사수라는 얘기할 겁니다. 그걸 가지고 지금 강조를 해주셨어요. 디엔에이가 전혀 인식을 못하고 하시, 한 얘기다 이렇게 보시면. 예. 어제 이걸 얘기했습니다. 뭐 목, 목은요, 목은 삼, 삼팔이고요. 화, 화는 이칠, 이칠이고요. 그리고 토, 토는요, 오하고 십이고요. 수, 수가요. 죄송합니다. 밑으로 쓰겠습니다. 헷갈리네요. 보통 봅니다. 모는 사, 삼팔이고요. 화는 이칠이고요. 토는 오하고 십이고요. 금은 사구고요. 수는 일육이고요. 요거는 여, 아, 암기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제가 재밌는 걸 얘기를 해드릴까요? 제 경우, 뭐냐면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이 목화토금수를 다 가지고 오행을 움직인다 그랬지